권필령이가 누구예요? 권필령이라는 애 데리고 오세요. 도대체 어떻게 생겨먹은 앤지 내가 얼굴 좀 봐야겠어요.
김 선생, 잘 왔어요. 권필령 선생님 반해줘.
네. 무슨 일이세요?
김 선생님? 안녕하세요. 저 영서 엄마예요.
아, 예, 안녕하세요, 영서 어머님. 근데 저기, 무슨 일로 그러세요?
선생님은 지금 담임 선생님이라는 분이 우리 영서 얼굴을 보고도 그러세요?
네?
권필령! 권필령 나와! 따라 나와.
너니? 너야? 너? 네가 우리 영서 얼굴 그렇게 만들었어? 넌 뭐야? 너 깡패야? 넌 뭐야 이 자식아? 어?
저 영서 어머님, 여기서 이러지 마시고 저랑 잠깐 나가서 얘기하세요, 네?
김 선생님은 가만히 계세요. 담임이 돼가지고 애들 관리를 어떻게 하셨길래 일이 이렇게 됩니까? 이러니까 남자 고등학교에 새파랗게 젊은 여선생은 안 된다고. 내가 누차 우리 언니한테 그렇게 말을 했는데도.
우리 담임 선생님은 가만히 놔두세요.
뭐야?
우리 담임 선생님은 가만히 놔두시라고요.
뭐야?
권필령!
우리 담임은 아무 잘못 없어요. 내가 그놈 패고 싶어서 팼어요. 그러니까 우리 담임은 놔두고 당신이 나 패고 싶으면 패. 그러면 되잖아.
필령아!
조용해! 네가 뭘 잘했다고 떠들어!
최 선생, 최 선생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이 천하의 못 배운 자식.
너 고영수, 잘 들어. 너 같은 놈들이 명문대 가서 나중에 판검사 되고 높은 놈들 돼서 더 나쁜 짓 하고 더 국민들 못 살게 구는 거야. 알아, 이 자식아? 너 두고 봐. 네가 성공하나 내가 성공하나.
최 선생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 학교 체벌 금지되어 있는 거 몰라요?
죄송합니다, 교관 선생님. 저도 모르게.
학교 꼴이 이게 뭐예요? 예?
필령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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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이랑 얘기 좀 하자! 필령아!
윤희쌤! 내가 돈 벌어서 꼭 데리러 올 테니까요. 그때까지 시집가면 안 돼요. 알았죠?
야, 저는 지금 뭐라고 하는 거야?
제가 꼭 성공해서 선생님 모시러 올 테니까요. 맨날 애들 때문에 울지 말고 잘 계시라고요.
필령아! 안 돼! 선생님이랑 얘기 좀 해! 필령아!
시집가면 안 돼요. 알았죠? 시집가면 안 돼요. 알았죠?
필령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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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령아!
쟤 왜 저래?
글쎄요?
윤희야! 오늘은 왜 또 그래, 윤희야? 여보, 같이 오셨어요? 윤희 오늘 왜 그래요?
그러니까요, 내가 여자 학교로 보내자고 했잖아요. 당신은 정말 왜 애를 허구한 날 울고 오게 만들어요?
아, 요즘 남자 학교, 여자 학교가 어딨어? 어디서든지 애들 가르치기가 정말 힘들어.
하루도 조용한 날이 없어요. 하루도 어떡해. 하루도.
야, 재훈이. 따라 나와 봐라.
맛있게 드세요.
울지 마라, 울지 마. 뭐 그깟 남자애들 때문에 우나? 하긴 뭐 나도 남자한테 채이고 와서 울기는 마찬가지였지만. 야, 이거 한 잔 쭉 마시고, 어? 자, 이렇게 하면 목에 잘 넘어가거든? 자, 마셔. 그래? 응. 아휴, 너를 어쩌냐, 응? 뭐야, 아저씨?
예?
이거 뭐냐고요? 술맛 떨어지게.
아니, 저는 우리 선생님 취하시지 않게 오래 드시라고 천천히. 그래서 요거보다는 이걸 타서 드시는 게 좀 몸에도 좋으니까 우리 선생님께서는.
우리 선생님?
Hey David, you didn't take out my things yet, right? Don't take out my things. I'm going back to the US soon. Don't touch my stuff and leave the house alone. What? My mother called? Tell her to kill me. Dying is better than living with her. I'm asking you a favor. Bye. 여보시오.
너 어디야? 야, 왜 연락이 안 돼?
지금 연락이 되지 않소. 왜 이리 소리를 지르시오, 친구?
너 정말 나한테 그럴 거야?
어, 그럴 거야. 그리고 나 내일 우리 엄마 제사 지내고 나면 바로 미국 들어갈 거니까 너 앞으로 나 찾지 마.
야, 우진아, 우진아! 그러지 말고 내 말 좀 들어봐.
듣기 싫어.
야, 야!
어.
비린내 나게 여기서 생선을 말리면 어떡해?
제사 때 생선은 말리는 거라며.
그렇다고 주방에서 이걸 말리면 어떡해? 빨리 이거 들고 뒷마당 가서 말려. 얼른!
알았어.
이구가!
이겼어.
아저씨가 술맛 떨어지게 왜 와서 자꾸 그러냐고요!
아, 그러니까 이런 거 섞어서 마시면 다음날 아침 머리가 더 아프다니까.
이 아저씨가 또 이래, 어?
그리고 우리 선생님한테 그러시지 마세요. 우리 선생님 훌륭하신 분이세요. 물들이지 마세요.
물들여요? 이 아저씨가 정말!
이거 폭력을 이렇게.